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키메라토큰이고요. 오늘 좀 다르죠? 보통이면 스파이더맨 쓰고 있을 텐데 지금 이렇게 마스크 썼죠? 네, 오늘 이유는 오늘은 만들기 컨텐츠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든 거는 이 원피스 캐릭터 중 하나인 제가 도플라밍고 팬이라 얘기했는데 도플라밍고 선글라스를 만들었습니다. 네. 이 뒤에는 진짜 이게 종이 조각으로 만든 거라서 네, 부품은 없지만 써보겠습니다. 그래도 한번. 카메라 핸드폰 쓰러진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 귀에다 거는 건데, 이게 도플라밍고 선글라스 하면 원래 이게 바깥에서는 눈이 안 보이고 안쪽에서만 안쪽에서는 저 잘 보이는 그런 원리인데 이거는 그런 원리가 전혀 없고요. 네, 이거 그냥 한번 만들어 봤고, 이거는 뭐 절대 쓰고 다니진 않고 그냥 이거는 그냥 영상으로만 남겨두려고 이렇게 영상을 <laughs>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후드티 모자까지 써볼까요? 네, 별로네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다 라는 영상이고, 오늘 녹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좀 짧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